7 tells us wisdom is too lofty for a fool. Um, he goes on, He does not open his mouth in the gate. And the gate speaks of the place of authority. 성문은 권위의 자리를 말씀합니다. Country, 그러니까 도시라든지 아니면 나라의 그 정부를 말하는 거지요. In a modern context you 아 이제 고대 사회에는 이 문이라는 것들이 이제 도시에 있었습니다. 그러한데 이제 이렇게 권위의 자리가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정부라고 하면 뭐 어떤 건물 안에서 일을 하, 하지만은 They would hear cases, they would make rulings. 그 고대 사회에는 성문 앞에다가 의자를 두고서 거기 앉아서 이제 판사 같이 이렇게 어떤 것을 결정을 하거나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도 듣고 이렇게 했어요 so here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권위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지혜가 마땅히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데 만약 지혜가 부족하면 지혜를 부족한다면 어, 권위 자리에 있게 마땅하지가 않다라는 말씀입니다. So 그러니까 지혜가 꼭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Right right 그러니까 권위가 있으려고 하면, 그리고 어, 그 정사를 누리려고 하면 반드시 지혜가 있을지어다해요 그래서 정부의 지위는 권위입니다. 사실은 이제 정보라고 했을 때 지혜가 있는 것이 맞다 하죠. So really 그러면 이제 권위는 어디로부터 오는가 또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5절부터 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Yes, a wise, a man of knowledge, increases strength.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By wise counsel, you will wage your own war, and in the multitude of counselors, there is safety. 너는 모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모사가 많음에 있느니라. So here, scripture is saying that wisdom itself is strength. 그러니까 여기 성경이 말씀하시는 건 지혜가 바로 힘이다요 And the Bible tells us that fear of the Lord is the beginning of wisdom. 근데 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 근본이라 하셨습니다. Also, the fear of the Lord is the beginning of knowledge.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요. We think of knowledge as just information. 우리는 지식 그러면 어떤 정보만을 생각하지만. Well, there is a type of information that could deceive. 근데 정보도 생각을 해볼 때 어, 어떤 정보는 그냥 속이는 정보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식이라고 했을 때 그런 모든 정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무엇이 진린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무엇이 진립입니까? 예수께서 요한 1 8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진리를 알려주로. 빌라도는 사실 좋은 질문을 했어요 진리가 뭡니까? 를 하지만 But he was cynical. He wasn't sincere. 어, 사람이 진심으로 한 그러한 질문이 아니에요 빈정거리고 있었습니다 진짜 질문이 아니고 그런 게 어딨냐라고 하는 자기가 다시 한번 명확하게 하는 자기의 센텐스였어요 I don't believe in truth. I don't know what truth is, but I don't, I don't believe there is truth. 사실 자기 말해서 나는 진리 안 믿어. 그런 게 어디 있는데 있다 해도 안 믿는다. 없는 거다. This is like the person who says, "Well, truth is whatever you want it to be." 그러니까 사실은 진리는 야 네가 생각하는 게 진리지라고 사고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빌라도가 그런 사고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Or they don't like the idea of someone having a monopoly on truth. 사람들 중에는 어떠한 사람들은 확고한 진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를 싫어합니다. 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어떻게 한 종교만 맞는 종교라고 하느냐? 그게 너무 싫다. Everyone should be able to have an opinion and every opinion should be equally valid. 이게 공정해야지 공평해야지 모든 종교가 어, 다 각자 목소리가 있고 각자가 하는 말이 존중돼야지 어떻게 한 종교만 맞는 종교라고 말하느냐. Well, this is contradictory. 완전히 음, 그 안에서 부딪히는 이론이에요. The law of non-contradiction says you cannot have two truths that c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대립되는 사상에 함께 하나로 있었을 때 그거는 존재할 수 없는 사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대립되는 것은 그한 이론에 같이 있 수가 없거든요. God is not many things. 하나님은 여러 개가 되시잖아요. God is one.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 하셨습니다. This is why he said Hear O Israel the Lord your God the Lord is one. 어, 이스라엘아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의 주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라. God is not confused about who he is. 하나님은 이제 본인이 헷갈리시는 분은 아니세요. 본인이 누군지를 잘아시지 예수님도 그리하셨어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야. It's is one truth is not many contradictory things. 그러니까 진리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이것도 됐다 저것도 됐다 이러지는 절대 안아요. When Paul went to Athens in Acts chapter 17. 어 사도행전 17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아테네로 가요. And the Athenians they practiced a type of they were it was a type of pantheism. They worshiped all these various gods from all the different cultures. 이 그리스의 아테네 사람들은 범신론을 믿었죠. 그러니까 어 자기들이 알고 있는 이 모든 세계에 있어서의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다 모아놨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신들을 그 신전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파르테논에 가보면 정말 자기네들이 알고 있었던 모든 나라, 모든 세계에 있었던, 모든 문화에 있었던 그런 우상들, 신이라고 하는 존재를 다 모아놨어요. 근데 혹시라도 우리가 놓쳤을까 봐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하는 그러한 우상도 있었습니다. And the Greek, 이 그리스 사람들은 혼합주의였죠. 그리스 사람들은 혼합주의였죠. 팬테온 of gods they would honor and worship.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알려진 신들은 다 갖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 범신론적인 그러한 종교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And all of these pagan religions, well, they have one thing in common that they're all false, but they all contradict each other as well. 그러니까 이런 이교도들의 신은 이제 뭐다 잘못된 신인데, 약간 잘못된 것만이 있는 게 아니라 가고 있는 이론들이 다 이렇게 부딪히고 맞지 않는데. But it was as if, well, we don't want to offend any of the gods in case, you know, one of them is right or more right than the other. So they even had a sign to the unknown god just in case they missed one. 네 응. 이제 이 그리스 사람들은 다 공평하게 신을 섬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모든 신을 이렇게 균등하게 둬야지라고 하면서 이제 알려지지 않은 신조차 둔 거예요. 혹시 신이 있는데 우리가 빼놨으면. 그 신이 화가 날까 봐그 신의 동상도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동상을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해요. 그가 어, 가모르는 신이 있지 하나님이 계시다 진짜 하나님을 그가 가 Now, on the one hand, we say, well, why is that true? Why were they wrong about all these other gods? And how come they, they knew all the wrong gods but didn't know the one true God? 아니, 알고, 알고, and so, on the one hand, we say, well, it's because of the sinful nature of fallen humanity. 아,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없잖아요 우리는 다죄 있는 마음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 본성 끌리는 대로 살게 돼 있습니다 우상숭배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That's why of all the sins in the Old Testament, perhaps the one that was most offensive to God was the sin of idolatry. 구약에 있어서 여러 가지 죄가 나오지만은 하나님께서 아주 심히 경로하셨던 죄를 보면 우상숭배 죄예요. Some unbelievers have mocked the idea of God being a jealous God. 안 믿는 분들은 하나님의 질투하는 하나님이다를 상당히 많이 배웁니다. When he says, for example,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내 앞에 어떤 신도 두지 말라. 하나님 말씀하셨죠. 그리고 어떤 형상도 만들어서 예배하지 말라 하셨어요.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불안한 존재로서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에요. He's like, don't pay attention to them. I'm jealous. No. What he's saying is I'm jealous for you because I want the best for you. 하나님이 너 다른 거 보면 안 돼. 나만 봐야 돼. 나만 봐 줘. 이걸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거예요. 나는 질투하는 님이니 네가 최고가 되기를 원해. 최고로 네가 복 받기를 원한다. 그래서 다른 데 얼굴 돌리는 것이 너한테 좋지 않아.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God is most secure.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제일 안정되시죠, 안전하세요. Of course He is. He's not confused about who He is. 하나님요 본인이 막 헷갈리시고 불안하시고 이런 존재 절대 아닙니다. He's perfection. 완벽하신 분이신데. He's infinite. 그래 무한하신데. He's all powerful. 강력하시잖아요, 전능자인데. And He's all wise and has all authority. 그래 모든 지혜가 계시고 모든 권세가 계시는데. How then could He be insecure? 뭐가 그렇게 불안하시겠어요? He is in need of 필요한 게 아무것도 없다라 하셨는데. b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시라 우리를 위해서 최고. 의 거실 우리에게 주기로 원하셔서 그런 겁니다. And what is best for us is when we are in right covenant with him. 여러분 우리에게 최고의 무엇이겠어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언약 관계 있을 때 우리가 그때 최고입니다. Because of human sinfulness, we cannot find God on our own. 네, 여러분 사람은 죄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노력해도 내 힘으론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Apart from the light of God's Initiating self-disclosure, the best we can do is grope for him in the dark. 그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빛 가운데서 나를 하나님을 나에게 보여 주셔야 알수 있지. 그렇지 않고선 내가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어두운 가운데서 더듬는 거밖에 되지 않아요. And yet even when we are in the dark, 우리가 어두운 가운데 있을 때 God still expects us to grope for him. 어, 하나님은 우리가 어두운 가운데서라도 뭐 But there are unbelievers who would say, "Well, I'm in the dark. God hasn't revealed Himself to me to my satisfaction, so I feel no obligation to grope for Him." 네, 이제 안 믿는 분 가운데는 이럴 때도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이면 나한테 하나님을 알려줘야지. 내가 꼭 찾아야 돼. 나는 안 보인다고 모르겠다고 내가 모르겠는데 하나님의 나한테 와서 알려줘야지. 해서 나는 하나님을 찾을 책임이 없고. 내가 어두운 가운데서 더듬어서라도 하나님을 찾아봐야겠다 가 없고 하나님이 나한테 비쳤다 이런 의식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 그러니까 사람이 교만하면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하나님이면 나한테 와서 하나님을 보여 주지. 나한테 알려 주셔야 제가 알거 아니야. 이렇게 말합니다. Then maybe 그럼 내가 믿지, 믿을 수 있지. No, you won't. 안 믿어요. Because that kind of skepticism lacks humility, and God resists the proud but gives grace to the humble. 이런 회의론적인 마음은 진짜 교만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교만하면 하나님과 멀어질 뿐입니다. If we would humble ourselves and seek God on his terms, e v e n before he has disclosed himself, and I was groping in the dark for him. God is good. God is good. 하나님 좋으시잖아요. He sees all, he knows all. 하나님 모든 걸 보셨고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He knows those who are searching for him. 하나님 찾고에만 한 자를 하나님은 아시죠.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어. 네가 구하면 찾으리라. That seek is in the continuous tense. Don't stop seeking. 네, 여러분 그 구하다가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러니까 구하다 많은 건안 되고요. 쭉 구하고 있을 때예요. Well, Paul says something similar here to these pagan Athenians. 사도 바울이 He said, as I was pa verse 23 As I was passing through and considering the objects of your worship, I even found an altar with this inscription to the unknown God. Uh, he's being a little cheeky here. He's, he says, Okay, I'm going to tell you about that unknown God, that God that you admit you don't know. I'm going to tell you about the one true God. 응. 니네가 알지 못한다 그랬지 내가 알려줄게 넌 진짜 하나님은 모르는구나 유일하신 진리 하나님을 모르고 있어 내가 말해줄게 라고 하는 겁니다 바 진짜 하나님과 이 모든 우상 가짜 신과는 다른 점이 명확하게 있어 그걸 보여줄게 여러분 이 설교는 지금에도 너무나도 유효하고 잘 맞죠 왜냐하면 지금 사람들은 아유 모든 종교가 다 똑같지만 어떻게 기독교인들은 그 진의 종교만 맞는 종교라고 말해 이런 말을 항상 하잖아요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어떤 방에 들어가세요. 그런데 like 이제 내가 그 방에 갔는데 나랑 진짜 닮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나는 아니잖아요. 꼬막 like 어, 그러니까 이렇게 나같이 연기하는 사람이야. 나같이 옷 입고 나가 나를 흉내내요. 아, 너무 나같이 얘기하고 나같이 말하려고 하면서 어, 나같이 행동을 하지만 난 아니잖아요. 내가 들어가서 얘기하자. 아, oh, 그건 나 아니에. 나 그렇게 안 해. 내가 나를 보여줄게. 내가 나에 대해서 얘기해줄게. 난 그렇지 않아요. 아니면 이제 어딜 갔는데 나에 대해서 막 누가 얘기 해요. And they're talking like I know this I know him and I or I know her and they're saying something like no, that's completely wrong. I'm like this. 어, 그래서 막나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아, oh, 그분 그렇잖아요. 그분 이러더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거 싫어하고 좋아하고 그럼 내가 듣고 환인데요. 어, 나안 그래요. 아, 어, 잘못 알았네. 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말하죠. Why because you're the most authoritative source to talk about who you are. 그러니까 여러분 나라고 하는 사람은 내가 절대 권이죠. 나라고 하는 건 내가 제일 잘 알아요. But what if they argued with you? 어, 근데 이제 그 사람이 나랑 막 Say, 논쟁을 해요. No, you're not like that. 아, 아니에요. 당신 그렇지 않아. 당신이래. You're like this. 당신 이런 사람이야. And they try to prove to you who you are. 그냥 막 나한테 나 어떤 사람이라고 막 얘기를 해 줍니다. 그래 나한테 틀렸더고해 말할 가 내가 너무 기가 막힌 거야. 아니, 내가 난데. 내가 제일 잘 알죠. 내가 죄의 권위자예요, 나에 대해서는. 아, 왜 본인이 말하는 걸안 믿고 당신이 나에 대해서 말을 해요? Well, to God, 하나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다고 했을 때 누가 가장 권위가 있을까요? God is the of his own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권위자세요. Says, I'll tell you who I am. 내가 나에 대해서 말해주겠노라. And this is exactly how God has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 주신 방법이 그것입니다. He says God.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시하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치니 주신 자이심 이심이니라. and he has made from one blood every nation of men to dwell on all the face of the earth and has determined their preappointed times and boundaries of their dwellings that tells us what god has created 하나님의뭘 만드셨나 말씀을 하시지요. 27절에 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나가 나옵니다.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되. 우리가 우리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환경도 만들지 않았으며 아, 우리는 만들어 달라고도 하나님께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네, 하나님의 만드신 세상에서 우리를 발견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구할 때 우리의 사는 목적을 발견할 것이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시도다. 그러니까 더듬어 찾다가 어, 어떻게 서든지 찾아보려고 막 우리가 손으로 두리번거리는 거죠. But he says though he is not far from each of us. 우리 각 사람에게서 하나님은 멀리 떠나 계시지 않다가 말씀이에요. For in him we live and move and have our being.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도하며 있느니라. 성경 말씀입니다. You r e groping in the dark because you don't have the light but This is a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두운 가운데 있을 때잘안 보이잖아요. 그막 그러니까 헤매요. 막 찾아 헤맵니다. 근데 이게 꼭 필요한 과정이다라고 하는 거잘 모를 때 내가 찾기 시작해야 돼요. If says, well, if I'm in the dark, why should I grope for God because he's not disclosed himself to me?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두울 때 아, 난 모르겠다고요. 아, 근데 내가 꼭 찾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내가 모르겠는데 찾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Let him come explain himself to me. 하나님이 와서 설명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No, that lacks humility. 그여러분 너무 괜찮은 게 없잖아요. Even if you're in the dark, you need to g rope for him. 그러니까 우리가 어두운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아 나서야 한다 so 아, 여러분 이제 밤중에 자다가 일어나시면 캄캄하잖아요 어, 물 마시러 가려면 스위치 있는 데로 더듬어서 가죠 우리가 다뭐 어, 때문에 넘어질 수도 있고 그 무릎을 어디에 찌르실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 이제 이불 켜는 스위치가 내 방에 있는 걸 아시잖아요. 지구 저 14시간 후에 있는 곳에 있지 않죠. It's somewhere close by, in the room. 방 안에 있더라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멀리 계시지 않아. 그러니까 네가 좀만 더더면 찾으면 찾을 수 있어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Jesus gave the example of the person who lost the denarius. She searched her house until she found it. She knew it somewhere in the house. 그에 그러니까 한 데나리온을 잃어버렸던 어떤 여자분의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해 주셨어요. 그 화관에 넣었던 동전이었는데 찾을 때까지 찾았어. 집 안에 있는 거 아니까 찾아내려고 했고 찾을 때까지 찾아서 찾았다 way, 우리가 지혜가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지식도 부족할 때가 있죠 say, well, 그때 교만하면 안 돼요 교만하면 이렇게 합니다 모르겠어 저는 저는 모르겠으니까 하나님이 와서 뭐 설명을 해주면 그때 알겠죠 그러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하지 말라고 해라. 오, 하나님은 너무 멀리 계시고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신 명령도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이렇게 말해줘. It's not t h a 어 그렇게 너에게서 멀지 않다라고 fact, 말해줘. As as 그러니까 네가 들을 수 있는 그 자리에 있다라고 말해줘라. Words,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you know 하나님이 그렇게 멀지 아니하시다를 알지어다. Him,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을 찾을 것이라.